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파두입니다. 자, 이틀째 점상한가. 사실 그 첫 번째 날에 점상한가를 찍었다고 한다면 이틀째 날에는 점상은 아닌 패턴으로 이제 나올 수도 있는데 이틀째 계속 점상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위력만 봐가지고서는 지금 뭐 거래 재개되기 시작 전에 주가보다 뭐 더블이 뭡니까? 막 쓰리 더블, 포 더블 막 이렇게 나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시세를 내는 거 아니냐. 네, 이런 생각도 하실 수도 있잖아요. 자, 과연 그렇게 될지, 예, 아니면 다른 식으로 전개가 될지, 네, 이 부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네. 그리고 영상 끝부분에는 텐배거주도 말씀을 드리니까 요것도 한번 대박 내시고요. 꼭 관심 갖고 베팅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파도 바로 말씀드릴게요. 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 대단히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어, 어쩌면 이제 엄청난 공방전이 나올 수도 있겠고요. 그냥 이 기조를 유지해 갈 수도 있고, 어, 상당히 중요한 그러나 변곡점이 올 수도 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변곡점은요, 여러분 갑자기 옵니다. 요거를 장중에 제가 말씀을 사인을 좀 드리고 정보 자료 드릴게요. 무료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세요. 파두 입장이라고 문자 주셔서 미리 들어와 계셔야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다고 봅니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문자 주시고요. 자, 지금 현재 이 점상한가다. 두 번이다. 미국 반도체 지수 밀려도 삼성전자도 주춤해도 파두는 그냥 달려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현재 기세, 자, 보면 현재가 화면에서 보면 백십육만 주가 거래가 됐는데 상한가 잔량이 무려 삼백삼십구만 주예요. 그죠? 거래된 것의 세 배 정도 상한가 사자가 쌓여 있다. 근데도 못, 못 샀다는 얘기죠. 거의 대부분이. 자, 그렇다면 이거만으로 본다면은 우리가 첫째 날 점상한가, 둘째 날 점상한가, 셋째, 넷째, 뭐 다섯째, 뭐 이렇게까지도 계속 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자, 그러자면은 우리가 어떤 자, 주체가 확실하게 있느냐, 네, 이 부분도 점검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주체는 지금 음, 개인이 주체가 되고 있죠. 개인이. 네, 외인도 다소 들어왔습니다만 기관은 아직 가담을 안 하고 있어요. 근데 뭐 삼 일째 급등을 하고 그런 상황에서 기관이 뒤늦게 가담한다. 요거는 좀 안 될 것 같고요. 결국 이제 개인이나 외인인데, 역시 지금 패턴은 파도는 개인이 주도적 역할을 했기 때문에 아, 이 개인 창구를 중심으로 우리가 보는 게 좋은데, 뭐 순간적으로 갑자기 그 시세가 바뀌기 때문에 우리가 미리 예상을 하기에는 어려운 거죠. 네, 어려운 겁니다. 그죠? 자, 지금 근데 우리가 지금 보면은 점 상한가이기는 합니다만은 첫째 날보다는 둘째 날에 거래는 꽤 많이 됐어요. 네, 거래는 꽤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일부 뭐 매수된 분도 계실 것이고, 그리고 그동안 움츠렸다가 거래 정지 전에 갖고 있다가 이제 보상을 받고 밑에서부터 이제 더블 정도 시세가 나는 사만 원 가격대, 여기서는 이제 물량을 매도 치려고 하는 분들도 적지 않게 이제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금은 목요일날 상당한 공방전이 이제 들어올 수가 있는데, 하지만 이게 첫 번째 흔들림이기 때문에 흡수하고 바로 또 금요일까지도 시세를 내는 패턴도 나타날 수도 있는 겁니다. 시장이 근데 만드는 거죠. 그건 시장을 우리가 보면서 판단을 안 할 수가 없는 모습이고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아, 여러분들 저 컨트롤러 건에서 이제 비슷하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요거는 어, 좀 옆으로 주춤주춤 하고 있고요. 어, 조금 이제 가벼운 마벨 테크놀로지 이런 것들은 좀 밑으로 밀고 있어요. 그리고 실리콘 모션 테크 이런 것들이 다 컨트롤러와 관련된 거죠. 요거는 좀 위쪽으로 올랐어요. 하지만 이게 지금 실리콘 모션 테크놀로지는 요거는 그 시총이 사십오억짜리예요. 그러니까 이게 탄력성은 있지만 좀 시세가 중구난방이기 때문에 이걸 보고 봐가지고 판단할 수는 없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정도를 봐야 됩니다. 근데 조금은 이제 휴직이에요. 하지만 파두는 거래 정지 됐었을 때부터 그, 그동안 못 오른 구간이기 때문에 시세 낼 수 있다. 근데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그렇고 지금 더블 정도면은 이제 많이 올라온 거예요. 파두 측면에서도. 그죠? 삼성전자도 그 거래 정지 파두 된 시점부터 보면은 더블이 못 올란 거죠. 더블, 더블이 못 오른 거예요. 그죠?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더블이 조금 안 됩니다. 여기부터 따지면. 그죠? 근데 파두는 뭐 지금 이 기세면은 여하튼 더블을 넘어설 수도 있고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게 볼 수 있는데 일 단계적으로는 우리가 목요일장에서는 어, 밑에서부터 차익을 본 매물이나 또는 과거에 그 물렸던 매물이 좀 나올 소지는 있습니다. 근데 이걸 시장에서 어떻게 빨리 받아주고 또 상한가를 또 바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로서 우리가 예단을 하기는 좀 힘듭니다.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어, 어쨌거나 지금은 반도체 쪽이 말이죠. 여러분, 반도체 업종들이 이게 오늘 그 되게 모습인데 쭉 치고 나가진 못하고 좀 등락을 거듭하는 그런 반도체 섹터들의 종목들의 모습도 좀 눈에 띄고요. 자, 그런 부분들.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사실 여러분들 오르기는 했지만은 그, 어, 외인들이나 기관들의 그 매도세도 최근에 좀 꽤 나오고 있다는 부분들도 좀 일단 걸림돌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지금 상황이라면 뭐 물론 상한가 잔량 쌓인 건 좋은데, 음, 목요일에 물량이 좀 꽤 나올 소지는 있어요. 그죠?
만약에 나온다면은 이걸 빠르게 다시 흡수하면서 다시 상정도로 계속 가야 돼요. 그러지 않은 물량이 좀 나올 소지가 있겠죠. 이 부분은 오늘 이후 상황에서는 제가 여러분과 머리를 맞대고 시장을 보면서 막바로 말씀을 드리는 것이 제일 최선의 답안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여러분께서는 파두라고 꼭 문자 주셔서 같이 대응을 좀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고요. 무료 텔방에 들어오셔도 좋겠습니다. 파두 입장 이렇게 문자 주셔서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리면 거기서 우리가 매매를 머리 맞대고 어, 실시간 정보를 제가 드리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꼭 문자를 주셔서 미리 준비를 해볼 필요가 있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그 ten bagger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죠. 네, 이것도 여러분 꼭 공략하셔서 대박 내세요. 네, 여러분, 자, ten bagger 종목을 오늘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 자, 여러분, 이 ten bagger 종목을 왜 말씀드리냐면, 여러분들 지수 크게 급등하고 그런 패턴을 보였지만은 사실 이 개인 투자자들은 절대 그 많이 못 먹고 있어요. 오히려 손해보는 그런 측면들이 좀 강합니다. 그러니까 타임이 이게 아직 늦진 않았는데 또 늦었다고 생각하신다 하더라도 이미 급등한 종목에서는 승부가 안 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제 막 출발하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잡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좀 길게 볼 때는 ten bagger까지도 가능할 수 있는 종목, 네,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자꾸 모아가고 베팅을 해야죠. 제가 볼 때는 근데 이른바 그 시세를 크게 낼 초대형주들은 이미 많이 급등을 했어요. 하지만 아직 그 남아있는 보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말씀드리는 거는요, 어, 좀 길게 보면서 ten bagger 정도는 좀 갈 수 있는, 네, 그런 정도의 종목을 제가 준비를 해봤어요. 자, 요거는 딱 두 가지입니다. 네. 대한민국 에이아이 시대의 길이나 그리고 디지털 자산 대장주 군단에 속하는 당연히 이 건과 관련된 아주 초강력 종목입니다. 네, 여러분, 요 두 개가 포인트예요. 근데 여러분 이게 많이 올랐다고 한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좋은들 뭐랍니까? 예, 이미 급등을 해버렸는데 이제 막 출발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 한번 주봉 차트, 월봉 차트 보면 주봉 차트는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출발하는 단계죠. 출발하는 단계입니다. 이미 삼전 하이닉스 이렇게 올라갔죠. 여러분들이 지금 뒤늦게 이거 잡아가지고 얼마나 이익 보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이 해야 됩니다. 월봉 차트 한번 볼까요? 네. 자, 월봉 차트도 지금 현재 누워있다가 이제 꿈틀하는 거예요. 자, 이런 걸 사야지. 여러분 뭐 이미 이렇게 치고 나간 종목도 암만 좋아도 지금 필요가 없어요. 네. 아무 필요가 없습니다. 자, 요 종목을 여러분 하자는 거예요. 재무 실적은 당연히 오케이죠. 그리고 외인 기관 본격적인 순매수 초입입니다. 외인 기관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어요.
수급 다 점검할 겁니다. 재무실적은 뭐 두말하면 숨가쁩니다. 아, 이거 뭐 생각할 필요도 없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주요 우리가 매수하는 이슈의 성장성, 이 성장성 부분이 최최, 최, 최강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시장이 좋을 때는요, 이 성장주 쪽으로 외인 기관 매수가 몰릴 수밖에 없어요. 아시겠습니까? 거기에 여러분 포인트를 두셔야 돼요. 자, 이 종목 꼭 여러분 아시자고요. 요거. 어, 그래서 일단 매수 타임 비중하고 매도 타임 비중, 그리고 중간에 이제 보유했을 때 에이에스, 네, 이런 것들 전부 제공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ten bagger, 네, ten bagger라고 꼭 문자를 주시면 제가 여러분께 그 같은 종목 매수부터 매도까지 보유했을 때 에이에스까지 확실하게 드려서 우리가 목표로 하는 ten bagger 한번 꼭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꼭 문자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